하다 하다 이제는 명태균이 민주당 사람이라는 억지입니까? 어제 국회는 본회의를 열어 명태균 특검법을 압도적 찬성으로 가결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명태균 특검법을 반대했습니다. 심지어 권성동 원내대표는 명태균이 민주당 사람이라는 황당무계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특검에 찬성하는 홍준표 대구시장도 민주당 사람입니까? 이러다 명태균이 중국인이라는 말까지 나오겠습니다. 아무 말 대잔치 그만하고 자중하기 바랍니다. 이제 공은 최상목 대행에게 넘어갔습니다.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명태균 특검은 여론조작, 공천 개입, 국정농단 등 중대 범죄 의혹을 규명하는 법안인 동시에 12.3 비상계엄의 진상을 규명하는 법안이기도 합니다. 공범이 아닌 다음에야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국회의 권한을 존중하고 명태균 특검을 즉시 공포하십시오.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은 국회 권한 침해라고 선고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헌법재판관 9명 중 3명은 대통령이, 3명은 대법원장이, 3명은 국회에서 선출하도록 한 것은 삼권 분립 정신에 기초한 것입니다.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은 국회에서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을 권한이 없습니다. 그 당연한 상식을 헌재가 다시 확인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도 최상목 대행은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바로 하기는커녕 정무적 판단이 필요하다는 기상천외한 망언을 했습니다. 국회에서 선출했으니 바로 임명하라는 것이 헌재 선고의 취지이고 헌법 정신인데 무슨 정무적 판단이 필요합니까? 헌법을 지킬 의지가 없는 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마치 자신이 헌법 위에 군림하는 특별한 존재가 된 것처럼 행동하는데 어서 착각에서 깨어나십시오. 이런다고 내란 수습을 방해한 책임을 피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을 선별 거부함으로써 헌재의 온전한 구성을 막고 경호처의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방해 행위를 수수방관하지 않았습니까?
내란에 동조한 것 아니냐는 의혹과 정황도 존재합니다. 재판관 임명 여부와 무관하게 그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오전 중에 꼭 임명하시고 오후에 국회에 오셔서 국정협의체에 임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